많이 맞춰서 스케이트를 눕혀주시고 앞다리에 무게를 실어주시면 잘 밀려요. 안녕하세요, 리턴TV의 기환입니다. 자, 오늘은 파워슬라이드, 이제 슬라이드 계열의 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연습했던 브레이크 중에 가장 역동적이고 멋있는 브레이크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파워 슬라이드는 빠르게 달리다가 멈추는 방법이고, 바퀴 4개를 이용해서 바닥에 마찰력을 만들어서 멈추는 브레이크입니다. 제동력 자체는 스핀 스탑보다 크지 않을 수도 있고요. 내가 빠른 속도에서 갑자기 멈춰야 할 때는 파워 슬라이드를 지금 오늘 연습하는 한 발만 사용하는 파워 슬라이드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요. 내가 아주 빠른 속도에서 멈추려고 하는데 내가 멈추는 그 제동거리 안에 장애물이 없을 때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미끄러지는 방법이기도 해요. 부드럽게. 자, 처음에 슬라이드를 연습하려면 예전에 T-브레이크 연습했던 T자 기억나시나요? 요 T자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데, 이렇게 T자를 만들면 왼발이 이렇게 똑바로 서 있고 오른발이 옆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발을 이렇게 벌리시고 돌려주세요. 11자로. 그리고 반대발 T자로 만드세요. 간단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조금 굴리고 돌리고 T자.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발목을 돌려서 내가 가는 진행 방향과 스케이트 바퀴가 수직하게 직각으로 마찰이 생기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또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옆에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양쪽 발로 T자를 만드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얘가 발이 앞으로 벌어져서 공간이 생기면 그때 왼발을 이 발하고 수평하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자세가 유연성이 부족하면 어려울 수도 있고요. 오랫동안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간이 생기면 잠깐 수평으로 만들어 놓고 바로 얘를 T자로 만들 겁니다. 하나, 둘. 보셨나요? 다시. 얘는 지금 앞으로 나와 있죠? 여기 뒤에 있는 발을 하나. 안전 문자가 또 왔어요. 자, 동영상 끊겼고 다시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앞발을 보내고 뒷발을 수평, 그리고 다시 T. 이런 식으로 발을 굴리고 돌려서 멈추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짧은 거리 내에서 오른발 보내서 멈추면서 얘는 가지고 오고, 순서는 발이 먼저 진행되고 그리고 뒷발이 따라오고 멈추는 연습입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많이 연습을 해주세요. 많이. 계속 연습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거리를 늘려가는 겁니다. 거리를 늘려가요. 자, 그리고 제가 멈출 때 자세 보시면 T브레이크랑 자세가 거의 똑같습니다. 상체 살짝 숙여지고요. 앞에 있는 무릎 구부러지고요. 그리고 뒤에 다리가 쭉 펴졌죠. 하지만 T브레이크랑 반대인 점은 T브레이크는 진행 방향이 이쪽이기 때문에 이게 앞다리가 되는 거고 이게 뒷다리지만 파워슬라이드 진행 방향은 저쪽입니다. 제가 머리를 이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저쪽이 아닌 것 같은데 파워슬라이드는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얘가 진행 방향에 있는 앞발이고요. 얘가 뒷발이 되는 겁니다. 뒤에 있는 발은 구부러지고 앞에 있는 진행 방향의 발은 다 펴주셔야 돼요. 자, 이거를 계속 연습하세요. 자, 그리고 이게 익숙해졌으면 파워슬라이드를 연습할 건데, 먼저 파워슬라이드는 앞으로 가다가 하는 방법과 뒤로 가다 하는 방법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가는 것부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T자에서 했지만 이제 11자에서 할 거예요. 11자에서 발을 돌리고 다시요. 11자에서 한쪽 발을 수평하게 만들면서 발차기 하듯이 뒤꿈치를 내밀듯이 차주는 겁니다. 다시요. 하나, 둘. 돌리면서 하나, 둘. 왼쪽 발 뒤로 돌리면서 오른발 나오고 발목을 돌려서 뒤꿈치를 차줘서 지금 연습했던 거 그 모양이 그대로 나오셔야 돼요. 자, 이걸 앞으로 가다가 보여드릴게요. 자, 11자 수평 하나, 둘. 다시요. 11자 하나, 둘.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11자 하나, 둘. 뒤로 차듯이 지금 제 몸을 보시면 스케이트부터 타고 올라와서 머리까지가 평행인가요? 수직이죠. 수직이라고 해야 되나요? 선이 일자죠. 이렇게 구부러지거나 이렇게 서 있지 않죠. 이쪽 발의 마찰력을 최대한 저항하기 위해서 내 허리가 다치지 않기 위해서는 수직, 다리와 몸이 평행하게 돼야 돼요. 이렇게 되면 허리가 하고 꺾이겠죠? 숙여지면 여기 무게가 실리질 않습니다. 자, 이 연습을 하면 파워슬라이드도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속도를 내서 달려가다가 뒤꿈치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요.
자, 이거 하실 때 연습하실 때 중요한 건 이렇게 파워슬라이드를 했을 때 이쪽을 보고 계시면 안 되고 내가 가는 방향을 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파워슬라이드 연습을 하실 때는 이 파워슬라이드는 바닥에서 많이 미끄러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노면 상태, 바닥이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그때 파워슬라이드를 할 때 나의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셔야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스케이트 바퀴가 이 바닥이랑 마찰이 얼마나 일어나는지를 느낄 수 있는 실력이 되셔야 돼요. 어떤 말이냐면 바닥이 엄청 단단해서 미끄러지지 않는 빡빡 걸리는 마찰력이 심한 곳인데 파워슬라이드를 하게 되면 당연히 마찰이 너무 세지기 때문에 상체를 약간 서서 하거나 높은 자세로 슬라이드를 하게 되면 뒤로 날아갑니다. 바퀴가 걸려서. 자, 그렇기 때문에 마찰이 심한 곳에서는 상체를 많이 숙이셔야 돼요. 상체를 숙이는 이유는 바퀴가 바닥에 마찰력이 강하게 걸리지 않고 부드럽게 밀리면서 속도가 저하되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허리를 숙여서 스케이트의 날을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케이트랑 몸은 항상 평행하게, 상체가 서면 스케이트도 서고 상체가 숙여지면 스케이트도 숙여집니다. 이 자세를 취할 때는 언제 취하냐면 바닥이 마찰이 너무 심한 곳이라서 마찰을 피해야 할 때, 좀 더 부드럽게 멈춰야 할 때라던가 아니면 속도가 엄청 빠를 때입니다. 자, 엄청 빠를 때는 속도를 최대한 부드럽게 숙여서 많이 미끄러지면서 속도를 줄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파워슬라이드 앞으로 가는 걸 연습을 해서 충분히 되셨으면, 자, 이때 연습하실 게 또 뭐가 있냐면, 지금 연습한 거는 왼발을 틀고 오른발, 틀고 오른발 이런 식인데 나중에는 동시에 되셔야 돼요. 틀면서 오른발, 틀면서 오른발, 왼발 트는 것과 오른발 돌아가는 게 동시에 뒤꿈치를 차줘야 됩니다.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런 식으로 우 하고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파워슬라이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하는 방법과 뒤로 하는 방법으로 나눠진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앞으로 하는 것보다는 뒤로 하는 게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 하는 걸 연습해서 잘 안 되시면 뒤로 하는 걸 먼저 연습해 보실 건데, 뒤로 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은 뒤로 모래시계를 먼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뒤로 모래시계. 앞으로 모래시계 하는 거랑 흡사합니다. 양쪽 발을 똑같이 다운해서 푸시, 다운해서 푸시. 양발을 다 쓰는데 뒤로 모래시계를 한 3번, 4번 정도 한 다음에 왼발은 고정하고요. 오른발만 뒤로 보내주시면 파워슬라이드 자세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오른발만 이렇게, 오른발만 원을 그립니다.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오른발. 자, 이런 식으로 오른발만 원을 그려서 뒤에서 브레이크를 잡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것도 발을 돌리면 몸이 더 돌아가서 넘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세는 최대한 낮춰주시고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내가 발을 돌려서 해봤더니 몸이 같이 돌아가서 너무 어렵다. 그러면 뒤로 굴러가는 와중에 그냥 들어서 탁 고정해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굴러가고 있을 때 들어서 그냥 찍어주시는 연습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 밀리는 느낌을 처음에는 알기 어려우니까 이 밀리는 느낌을 어떻게 연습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벽을 두 손으로 짚으시고 자세는 파워슬라이드 자세를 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벽에 붙은 상태에서 벽을 밀어주세요. 이거는 여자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팔 힘이 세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잘 밀리지 않으면 더 아래를 잡으시고 여기 앞발과 뒷발의 간격을 넓혀주시고 상체를 많이 낮춰서 스케이트를 눕혀주시고 앞다리에 무게를 실어주시면 잘 밀려요. 이거는 누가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앞에서 깍지를 끼고 손으로 밀어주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조 운동까지, 보조 연습까지 많이 하셔서 파워슬라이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파워슬라이드는 인라인스케이트를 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추천을 진짜 안 드리고요. 속도도 잘 낼 수 있고 크로스오버도 어느 정도 되고 스핀 스탑도 연습을 하셨고 또 다른 게 필요하시다 하면 그때 연습을 하시고요. 욕심내서 아직 크로스도 못하고 크로스오버도 못하고 방향전환도 못하는데 파워슬라이드를 연습하시면 더 어렵게 느껴지고 아니면 재미가 떨어지거나 다칠 수도 있으니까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파워슬라이드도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비밀입니다. 뭘로 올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